청와대의 천연기념물 칠십사 년 만에 대문이 활짝 열린 청와대. 칠만 육천 평 청와대를 빛내는 나무 이백팔 종 오만 오천여 그루 중 네 종류 여섯 그루 노거수군이요. 지난 시월 칠일 천연기념물이 되었어요. 청와대 대표나무 멋진 반송은요, 녹지원 마당에서 살아요. 회화나무 세 그루는 녹지원 숲속, 용버들은 여민관 버들마당, 말채나무는 상춘재 앞. 이들은요, 백악산에서 청와대를 지나 경복궁 향원정으로 이어지는 물길 따라 자리 잡았죠. 여러분, 청와대에 들러 웅대한 나무들을 품어보세요. 숲해설가 동촌재 안침이 마중 갈게요. 고맙습니다.